어? 오히려 이 스물참이 이득일 수도 있어요. 웃어? 웃어요 지금? 여러분 어차피 매직 레어 나와봤자 태반이 안 쓰는 겁니다. 예? 그렇잖아요? 제가 뭐 거짓말 하는 건 아니죠? 얘가 피만 좀 붙어 있어도 어? 어, 야, 십 피면 괜찮지. 훌륭하지. 아마 똥캐 아니다! 아, 야, 야, 야! 아, 이 아저씨 또 이거, 이 할아버지 또 여색을 밝히시네, 이거. 아, 여자 두 명 갇혔네. 어쌔신은 열쇠가 필요 없습니다. 아, 아, 여기다 팔면 돈, 손해인데. 아, 돈 아까워, 아이씨. 내 돈! 네, 킥신은 신발에 데미지가 있어요. 어쌔신으로 신발을 보면 데미지가 나옵니다. 자, 왜 안 나오죠? <laughs> 뭐야, 이거 버그인가? <laughs> 왜 안 나와? 버그인가? 세트템이라서 그런가요? 킥 데미지라고 써있죠? 방어력 밑에 나오는데? 야, 얘 뭐야? 얘 왜 데미지가 없어? 어, dragon shield다! 개꿀? 이오삼오라고 하네요, 저항이. 그 결과는! 삼십 중간. 이번엔 소켓 아끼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 과감해요! 이런 결단력, 어, 이런 결단력. 베나를 국회로. 십구 올라가네요. 어, 어, 좋아요. 아, 십 달려. 매찬도 있고, 어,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요거 하면은 그 랩제 올라갑니다. 랩제, 랩제 힘제 올라가는 거 계산해서 만들어 주셔야 돼요. 딱 하면은 왜 힘이 떨어? 아, 깜짝이야. 어.
유니크가 안 나왔는걸.
예, 유니크 욕심내다가는 패가 망신한다. 깜짝 놀랐네요. 예, 스트렝스 계산해서 힘 찍은 거죠. 오늘도 외쳐봅니다. 이십 공속 십 강타 파콜라저가 아니고 콜저. 예. 콜저 빵빵하게 붙어주고 공속 없어도 되니까 십 강타. 아, 아이씨. 랩제가 올라갔다는 거는 이거 그거네. 이마샬 떴네요. 랩제가 올라갔다는 거는 이마샬이 붙었다는 겁니다. 이마샬에 이십 공속에 콜저 십 강타입니다. 반박시 디알못. 어, 이십 공속 십 강타! <gasps> 응? 어? 좋다. 딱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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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거 갖고 온다 그래놓고서, 아. 아, 짜증나, 진짜. 왜, 왜 저런 위치에만 있냐, 꼭 쟤네는. 랄! 맞지? 랄 맞지? 랄. 티르! 탈! 이백육십 증됨 유크리! 유크리! 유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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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크리! 삼크리, 아. 아, 이백팔, 아, 뭐, 메디, 아, 그지 같은 게임. 아, 시잘데기 없는 메디만 주고, 아, 리작할까? 아씨. 랄룬하고 티르는 좀 쌓이면 리작 한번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헬룬 모아서 포, 블랙, 아, 블랙 생각난다. 아, 이 뭐야, 이게. 증댐 개똥같이 나왔네. 응? 어! 왜? 왜 안 바뀌었어? 스탯이 딸렸나? 와, 안 바꿨어? 내가 용병 안 껴주고 팔았어? 안 바꿨다고 아예? 랩눈 L E M L E M L E M. 어? 움눈. 오, 오. 좋아. 움눈 좋아. 초승달? 어? 움눈 또 났네? 미쳤다. <laughs> 너무 좋고. 오오오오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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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씨. 어. 이십육 모자. 아, 민대 만든다 그랬죠. 버립시다. 민맥댐은 킥에 적용이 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게 이에스씨를 누른 상태야. 근데 이에스씨를 여기서 한 번 더 눌러볼게. 그럼 게임이 진행이 돼야 되는데 진행이 안 돼. 멈춘 거야 그냥. 음. 그러니까 이에스씨 누른 상태에서 저장을 종료를 해보겠습니다. 살아있죠? 칠십오 렙인데 어. 어? 뭐야, 이거 배틀넷이야?
셀리 좋습니다. 어, 셀리 좋죠? 잠깐만. 셀리 먹는 귀신 배나방송 함께하고 계십니다. 요거 저항이 뭐가 떠야 되냐? 아예 남해네. 아씨. 아무튼 특이야. <laughs> 아무튼 특이고. 어? 파조 오십이 뜬다고? 이거 가변값이 어떻게 되냐? 이거 미쳤네? 다른 옵션 다 필요 없습니다. 무조건 삼십 달러. 아, 포저. 색깔이 딱 포저색인데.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 어차피 포저랑 다른 저항 같이 붙을 수도 있는 거고. 내가 뭐라 그랬죠? 다른 옵션 다 필요 없다 그랬어요. 포저에도 상관없이 삼십 달러만 나오면은 <laughs> 삼십 달러만 나오면은 괜찮아. 아, 나 진짜. 이십 달러 괜찮다. 야, 이십 달러 괜찮아. 이십 달러가 어디냐? 오민첩도 괜찮다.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뭐다? 삼십 달러. 삼십 달러가 나와야 됩니다. 삼십 달러. 색깔은 페이신가요? 페이 방상? 삼십 달러. 이십 달러 칠십삼 방상. 베놈이 있어서 더 잘 잡는 거 아닐까요, 지금? 우리 편종 코만 만들어라! 아우, 섀도우야, 진짜. 어, 랩눈 나왔습니다. 어, 으, 요거 봐라. 고민된다. 아하. 킹유리반이 가능한데 재료가 없네. 어? 증댐하고 방상이네요. 이십 증댐에 이백 방상 떠야 됩니다. 샤에, 움, 줄. 아, 십육이면 중간 이상. 방어도 중간 이상. 캐릭이 너무 잘 풀렸어요, 지금. 아니! 봤어, 방금? 아니, 얘가 지금 장난치나. 무슨 백 퍼센트 확률이야! 뭔가 오류가 있는 것 같은데. 어, 배트렉스.
I am overburdened.
엘리트. 에테베 시아머는 체인메일. 그러면 그렇지. 한 달 넘었죠? 한 달 넘었을 거예요.
금수저는 일단 횃불이랑 애니참 구한 다음에 하고 싶은데 애니가 문제야. 조단이 안 나와. 이번엔 그래도 탈출 안 해서 캐릭터 꽤 했습니다. 플러그아이가 확실히 게임 진행하는 게 편하다. 그리고 뭔가 다시 처음부터 하는 느낌이라서 캐릭터를 다시 한 번씩 쫙 다 깨자 그런 생각이 드네. 물론 데스는 썼지만.